홍반장 플렉스. 네, 오늘은 저희가 이사를 오고 첫 번째 맞는 주말입니다. 금요일 저녁이고요. 아주 기분이 홀가분합니다. 그래서 일종의 파티를 좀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지금 제 집에는 저 혼자 있고요. 그 숙대 입구역에 있는 금천문이라고 하는 그 족발집이 있습니다. 중화 요리도 하는데 오향 족발을 같이 팔거든요. 저는 그 집 족발을 무척 좋아합니다. 값이 물론 싸지는 않아요. 직접 포장했을 때 4만 원입니다. 대짜가. 일단은 이렇게 고기를 하나 이렇게 덜어서, 또 다른 식구들도 먹어야 되니까 제가 먹을 만큼만 덜어서 이렇게 접시에 조금씩 덜어놨어요. 그리고 마늘을 이렇게 해서 쌈장에 해서 이렇게 같이 좀 넣어보고요. 거기서 준 무말랭이 무침이 있습니다. 이것도 한번 넣어보고요. 이 정도면 일단 된 것 같아요. 깻잎은 한 장이 너무 크기 때문에 반 장으로 잘라서 이렇게 소분해 놨습니다. 오늘도 수고한 홍반장에게. 아, 시원하다. 이렇게 해서 한 쌈 만들어 봤습니다. 역시 기대했던 바로 그 맛이에요. 오향의 향이 너무 고급지고요. 지인들하고 같이 먹어야 되니까 저는 조금만 먹을게요. 오늘 이렇게 먹어야지. 맛있습니다. 금천문 강추.